Hello everyone. 아유, 안녕 여러분. 아유, 가을이에요. 나 가을 분위기다. 가을 여행 같아요. 가을 여행 시원시원해요. 우리 다 공부심이에요. 공부합시다. 공부했어. 공부해야 돼. 공부는 뭐 꼭 학교, 학교 가서 뭐 돈 내고 뭐 그런 공부가 아니에요. 공부들 지금 세상이 변했어요. 정말. 내가 카메라 앞에서 이런 건 좀 약간 죄송한데, 어, 뭐 이렇게 해야 돼. 마오라 이거 하나만 음, 갖고도 우리가 음, 가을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가을 여행이 돼버렸죠. 이 마오라 내가 아끼는 마오라인데 그닥 비싼 거 아니에요. 내가 근데 굉장히 몇 년 된 거야. <laughs> 오늘 다 꺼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laughs> 기분 좋아요. <laughs> 어쨌든 기분이 좋아야지. 기분 팍 나빠버리면 모든 것이 다 날아가는. 분노는 모든 것을 삼킨다 그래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서로 서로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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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분 내가 기분 좋아야지. 이 해피 바이러스거든. 이것도 기분, 이 바이러스도 전달이 돼요. 근데 내가 근데 우울증 환자예요. 사실은. 굉장히 우울증이 왔는데 뭐 테러 당했어. 막 테러도 많이 당하고 막 맞아. 테러가 교통사고로 당했는데 어, 하여튼 여러 가지 뭐가 어, 사람 속에서 <laughs> 오늘 저기 쓰레기 정리를 하다 보니까 사람 쓰레기도 많아. 다 이게 날 강도 도둑들이 득실거린다 그랬거든. 이 나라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어, 지구촌 우주촌이 참 그래요. 이게 어, 그걸 알아야 되겠더라고. 쓰레기도 있고 알곡도 있고 쭉정이도 있고 알곡도 있다. 다 알곡이 아니야. 진짜가 아니지. 진짜와 가짜, 참과 거짓. 예수님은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에 시작과 끝마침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렇지만은 우리 이런 여러 가지 반반이요. 반반 반반이 아니야. 섞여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이거 음, 만남 중요시하고 조심해야 되겠다. <laughs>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이지, 바로 자신인데, 아, 금방 물들은 그게 영향력이라는 게 영향력. 근데 선한 영향력을 자꾸 우리가 얘기하고 이렇게 했는데 조금 내가 뭐 그렇게 음, 쉽지 않아요. 믿음이. 어, 옛날에 믿음이 약해서 지금 믿음이 좀 강하다고 생각해도 어, 훌딱딱이야. 이게 더 센 것들이 막 센 분들이 오시고 그러는데 아무리 그래도 들락날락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오르락내리락 하기 때문에 조금 그래요.
음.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오늘부터 성경 필사를 하면서 역시 역시나 우리가 영, 영혼의 양식 말씀을 먹어야 무장을 하는 수밖에 없다.
마이녹실에스 캡슐 빨래
왜냐하면 음, 정말 우는 사자같이 어, 삼킬 자를 두 찾아다닌다고 해요. 마귀가 사단이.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가 almighty 하시고 아무리 절대적 전능인데 이런 것들은 더 강력하게 이렇게 오는 거야. 아주 그래서 어, 예수님은 그렇지만 이겼어요. 아무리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laughs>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론 <laughs> 기도하고 대적하면은 대적하라 그랬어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근데 어, 내가 나로 살지 예수님 생각을 맨날 하나요? 까먹, 까먹을 때도 있다고. <laughs>
없어지면 정말 달라 보일 거예요.
오늘도 그분을 위해서 오늘 다 앉아있는데 참 불쌍한 어떤 나약한 약자. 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런 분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주님 함께 주님 마음이니까 아버지 마음이기 때문에 어, 현실을 봐야 되는데 현실, 초현실주의, 실용주의. 그 지나간 과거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그런 거를 사람들이 이미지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각인돼 있어가지고 국민 여러분들은 초현실주의, 실용주의가 돼야 돼요. 우리가 이게 다 지금 이제 기본, 기본, 기본주의, 기본 수당으로 다 돌아가야 되고, 반민영화, 반공, 국민,
척추를 지그재그로 틀어서 꾹꾹 눌러주는 움직임.
뭐라고 그러는 거야. 그거 하러 돌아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다 mix, mix, mix. 같이 함께 이렇게 가서 가는 거지. 음.